사막 한복판이네. 더럽다 진짜. 아우 씨. 입 하나 좀 크노. 지금 초등학생들한테 도리도리 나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고빗입니다. 지금 시간이 아침 다섯 시 삼십이 분입니다. 저 오늘 목표는 camel market, 그러니까 낙타 시장에 가가지고 낙타 거래 현장도 보고 더 나아가서 이집트 사람에게 낙타는 어떤 존재인지 이런 것까지도 다 구경할까 해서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Go! 아직 밖에는 어둡네. 이거는 inDrive 앱인데 가격을 흥정하는 앱이에요. 어우, 잡혔습니다. 백삼십 파운드면 대략 가는데 만원. Camel market. Hello. Hello. 어, 왔습니다. 여기 낙타시장이라고 하는데 낙타를 거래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서 낙타 거래하나? 와씨, 여기 진짜 사막 한복판이네. 일단 뭐 도착은 했습니다. 살다 살다 카이로 와가지고 낙타시장 온 사람 내밖에 없을 거야. Hello? Uh, this is cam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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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mel. Here? Hello? Ticket? How much? Expensive, expensive, very expensive. Sure, 오십을, 오십을 가져가네? 아, 처음에 백오십 파운드 달라고 하는 걸 미쳤다고 제가. 근데 오십 파운드는 줬습니다. 사천 원인데 인터넷에서 티켓 달라고 한 말을 제가 듣긴 들었는데 진짠가 봐요. 아우씨. 그래도 뭐 당당하게 돈을 줬으니까. Hello. 어, 낙타 많습니다. <laughs> 낙타가 크다. 만져봐도 되나? 일단 밥을 먹고 있는 낙타. 오, 낙타 소리도 처음 들어봐. 오, 이게 그건가 봐요. 위에 혹이 하나밖에 없어요. 어떤 낙타는 혹이 두 개던데. 맛있어? 이게 새끼 낙타도 있습니다. 응? 일로와. <laughs> 귀엽노? Hello. I am from Korea.
Korea.
Yes.
To Korea.
South Korea.
Welcome.
Uh, thank you.
그리고 이제 이분이 설명을 해주시는데 수단에서 이쪽에 올 때는 걸어서 오고 여기에서 카이로 올 때는 이제 차로 운반하는 것 같아요. 오, 약간 새로운 거 배웠어요. 근데 아, 여기도 camel 있네. 저쪽에도 낙타 있어요. Hello, welcome. 어, can, can I try this one?
تجارة.
오, 아,
السلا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الله جدع، آه جدع رد قوي.
امم
آه
السلام وبركاته.
오 맛있는데? 음, 어, good, good, good.
ده انت راجل طيب، انت دول إنجاز للدنيا.
이거, 이거 한국에서 자주 먹던 계란 샐러드예요. 진짜 맛있어요.
فول
Seven?
سبعين year <laughs> جاب لك الخلاصة. وان زعلتنا بكره الفلوس والله العظيم بينيك.
اه والله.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여기 이집트 카이로의 camel.
Today no.
Oh my god.
أربعة لا
Only Friday.
يا أخوي بنشكر
Friday.
어.
بنشكر.
금요일에만 열리지 평일에는 안 열리나 봐요. 그래가지고 왔는데 낙타 거래는 오늘 없고 그냥 낙타 관리만 하고 있나 보네요.
هيرزق هناك التلفزيون.
아쉽지만 오늘 낙타 구경만 하고 가야겠어요, 그냥. 어!
عمك محمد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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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مفيش زباين يا ابن الفقريه جت انت.
지금 커피까지 대접받고 갑니다.
شاي tea شاي.
حالك دلوقتي قلت لك أنا هشوف حالنا دي لا عشان اتفرج عليه.
오, 오, 맛있다.
اتفرج عليه.
이거 안에 설탕 듬뿍 넣었는데? 여기는 지금 잠겨 있어서 못 들어가요. Hello! 예! 예!
Hello.
Hello! I go around now. 여기까지 온 김에 낙타 한 번 더 보고. 낙타가 엄청 많네. 안녕. 그 이미 돈을 썼는데. Hello?
آه money.
Money I already pay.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ما تقلق يا money.
제가 돈을 줬는데도 계속 돈을 달라고 하네요. 좀 불편하네.
انت كده بتصورنا إحنا.
아, 예. 락비?
انت رايح فين؟
No, no, I paid already.
ماشي.
자꾸 줬는데 돈을 달래, 미친놈이. 이상한 놈이었어, 역시. 얘는 손절하고 이제 돌아가야겠습니다. 오늘 영업하는 날이 아니었어. Sorry?
جمال.
Money? 어. 어, 그 I paid money already. No, I paid money already. 아, 진짜, 진짜, 아, 더럽다 진짜. 아우 씨.
적혀있는 게 일, 이, 이백오십이라 적혀있거든요. 결론, 여러분 그냥 낙타시장 오지 마세요. 사람들 다 등쳐먹으려고 해. 안에 들어있는 사람들은 착한데 몇몇 약한 인간들이 계속 돈을 달라고 해요. 저는 일단 백오십 주고 치웠습니다. 뭐 사기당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달라고 하는 새끼들 다 사기꾼이고, 뭐 그래도 낙타 구경 잘했고 좋은 사람들도 만났으니까 뭐 괜찮은 것 같긴 한데. Hello? Bus? Bus?
Hello.
아, bus, bus.
خد يا سامي، تعالى وديه مشوار الراجل ده.
I want to go to Cairo.
كايرو القاهرة.
Yes, Cairo. 아, 모르겠다. 머리 아프다 지금. 아, 씨. 멘탈 개박살. Three? 어, very expensive.
اهو بس بس اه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is money?
ماشي. استنى استنى.
어, this money? one five zero? 오케이?
يلا.
Cool, cool. 오케이. 어, 일단 go first and then I give you money. Go first. 어. Go first and then I give you money.
دولار دولار.
هناك في طلعت حرب.
يقول لك طلعت حرب كوبست، يعني هحط لك من المكنه وأروح هناك يقول لك بدل بعمله فين؟
오케이. 어. 어, wait a minute.
يا عم خده.
이게 머리가 아파요. 아씨. 못 해먹겠다 진짜. 저거 뭐 달러를 달라고 하는 것 같은데, 와씨 무서워가지고. 이쪽 동네 오지 마세요. 그냥 머리 아파요. 이게 차를 구해서 오든가 해야지. 아씨, 여기 오니까 사람 다 뒤통수 치려고 바빠 지금. 어, 여기 무섭습니다 진짜. 씨, 여기는 어디요 씨. 아, 길을 잃었습니다 지금. 고통받고 있어요. 어, 씨. 쓰레기가 왜 이렇게 많냐 여기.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습니다. 여기가 진정한 쓰레기 마을인가? 씨, 여기 어디요? 탐험. 지금 무서워요. 빨리 여기 탈출하고 싶어. 사람 사는 데인가? 자꾸 돈 달라는 사람들 뿌리치고 도망쳐온 이곳. 우버를 불러볼까? 이건 뭐요? 유리네. 제가 묵고 있는 호스텔 스태프가 이집트 친구인데 그 친구가 아무리 알아봐도 여기 고- 교통편이 없어요. 그래서 택시 타고 왔는데 Bus? This is bus?
بس ماله؟
Is it bus? 어, go where? Go where? Go where? 대화가 안 통한다. 많이 고통스럽습니다. 여기 개는 있고. 개야 뭐하니? 제가 보기에 아, 또 공기도 되게 안 좋아요. 지금 사막이라 가지고 지금 큰일이네. 지금 택시가 안 잡힙니다. 진짜 씨, 아무것도 없고 진짜 고통의 연속이다. 아이씨. <laughs> 아니 집, 집 돌아가기 막막하긴 한데 아까 전에 그 돈 달라고 한 사람들 벗어나니까 살만한 것 같아요.
와, 씨, 이거 나름 경치라면 경치인데 이거도. 여기 차가 다니기는 한데 화물차 이런 것만 다니는 것 같아요 지금. 어우 씨, 광활하다. 끝났노? 와씨, 바나나인가 코코넛인가? 저 위에서 볼 때는 엄청 큰 밭이더만 오니까 한치 앞이 안 보이네. 아, 바나나인가 봐요. 바나나. 바나나가 열리고 있어요. 여기서 바나나 구경도 다 하네. 여러분 그거 아셨습니까? 바나나는 나무에서 열립니다. 짜잔. 나 뱀 같은 건 없겠지? 뱀 있으면 큰일 나는데? 티비에 정글의 법칙 보면은 병만이 형이 덜 익은 바나나 구워서 먹더라고요. 어찌 보면 여기서 뭐 하나 딴다고 하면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 우리나라로 치면 재물손괴죄 아니면은 뭐 절도죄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구경만 하겠습니다. 오, 이 바나나 좀 크노. 근데 확실히 이런 건 저기 도심에서는 볼 수 없는 광경이잖아요. 어찌 보면 <laughs> 여기 잘 온 것 같기도 하고 덕분에 걸으면서 이런 거 구경도 하고 괜찮네. 와씨, 탐험 또 탐험. 쓰레기 겁나 많아 진짜. 이게 조금 전까지만 해도 괜히 왔나 싶었는데 바나나 구경 때문에 기분 좋아졌어요. 아, 아, 이런 데도 처음 본다. 또 구경하러 가야겠구만. 오씨, 선인장인 것 같다. 와, 선인장이네. <laughs> 아니, 살다 살다 이집트까지 와가지고 이상한 밭도 구경하고. 고추인가? 고추를 여기서 재배하나? 이거 뭐가 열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아, 망고 나무구나 이게. 보시면 죄다 망고 보호하려고 뭘로 감싸놨네요. 와, 이렇게 많은 게 다 망고야 그러면? 이건 거의 다 익은 망고인데? 라랄랄랄라랄랄라. 한 바퀴 도니까 어지럽다. 사람 집인 것 같은데? 야, 여기서 자는 건가? Hello hello. 주무시나 보다. 주무시는데 깨우기도 좀 그렇고. 망고밭 투어 끝. 빠밤. 저희 어머니가 망고를 좋아하시는데 마음 같아서는 망고를 사가지고 보내드리고 싶네요. 망고 같은 게 일 킬로그램에 천몇백 원? 막 그렇게밖에 안 해요. 바나나도 싸고 뭐 그냥 다 싸. 과일 같은 건. 뭐지? 이건 또 뭐지? 여기 비료를 써서 그런가? 자꾸 똥냄새가 납니다. 끊임없이 걷는 뚜벅이 여행. 하, 허이짜 허이짜 걷는다 고빗. 여긴 또 뭐지? 약간 사람 사는 길가가 나왔어요. Hello. Nice to meet you. Ah, no. Can I go in? Um, can I go in? Like here. Okay, thank you. Bye bye. 그 여기 지금 못 들어간대요. 그래서 Hello. It is chai? 어, chai. Chai.
Korea?
Korea. 음. <laughs> 아, 갈땡 감사합니다. 이거 시골에서나 볼 수 있는 화로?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는 어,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어요. 가정집인가? 옛날에 우리 할머니 집에서나 보던 티비인데. 살랑살랑 살랑살랑. 아우, 차 잘 얻어 마셨어요. 어, 맛있네. 달달하이. Hello. 토마토 먹어볼까? 이거 하나랑 finish. 어? 아, 자꾸 저보고 두 개는 부족하다고 두 개를 더 들고 달라고 하시네요. 오, yes, yes. 오, yes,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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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 음, 나 맛있어요. 와, 당도 죽이네. 이건 또 뭐예요? 뭔가 새로운 길을 발견했어요. 설마 이것도 나일강일까? 모르겠습니다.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이 계속 쳐다봐요. 여기에 사람이 걸을 일이 없는데 왜 걷는 거지 이러면서. 하지만 저는 뚜벅이 여행자, 그저 걸을 뿐. 살려주세요 여러분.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 나일강 맞습니다. 나일강 줄기 중에 하나예요. 다들 인사해주네요. 인사해줄 시간에 태워주지. 과수원 이런 건가? Hello. 그리고 뭔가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엄청 걸었습니다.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집에 염소를 키우네요. 염소가 신기하게 그지 없습니다. 어, 냄새야. 어, 진짜 쓰레기 냄새 심하다. 한 네 시간쯤 걸었거든요. 허벅지가 쓸립니다. 아, 따가워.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지금 초등학생들한테 조리돌림 당하고 있어요. 아,
Three.
지금 초등학생들은 보내야 돼요. 아, 기키 다 빨리 아침부터.
تعالى بقى هنا، شوف تعالى هنا بقى.
어?
في في حاجات حلوة هنا.
예?
اه في سمك وعاد.
지금 여기 와가지고 이상한 친구들한테 붙잡혀가지고 결국 택시로 귀환하는 고빗. 바이바이.
يلا قطر قال لي لا ده
바이바이. 사방에서 말을 보니까 멘탈이 다 빨려가지고 대화도 안 통하고 번역기도 잘 안 먹히고 인터넷도 안 되고 아, 힘들었다. Hello. 이제 정신이 없습니다.
احنا عندنا كده.